여기는 강화도에 있는 아주 작은 섬 동검도라는 그런 섬인데요. <clears throat> 조광호 그 신부님이 인천 가톨릭대학 교수를 재직했다가 정년퇴직을 하시고 여기서 이제 스테인드 글라스 작업도 하시는 그런 곳입니다. 이렇게 전시를 하셨습니다. 이렇게 유럽에서 미술 공부를 하고 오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바닷가라서 아주 경치는 좋습니다. 좋고 그 다음에 그 미국 휴스턴에 가면 마크 로스코의 그 작품으로 꾸며놓은 그 채플이라는 그런 곳이 있는데 <clears throat> 그 비슷한 모습으로 이렇게 작은 채플을 하나 바닷가에 마련하셨습니다. 저쪽이 마니산인 것 같습니다. 마니산. 그럼 저쪽 마니산 맞은편이 인천 영종도가 될 것 같습니다. 저기는 지금 물이 절반 정도 차 있는데요. 배가 가고 있습니다. 아주 풍경은 좋습니다. 스테인드 글라스. 조광호 신부님의 갤러리 미술관이 되겠습니다. 여기는 그 조광호 작가님의 스테인드 글라스 도록입니다. 오늘 카톨릭 문인회에서 여기 성지순례를 왔습니다. 여러 가지 작품들이 도록에 수록이 되어 있습니다.
블루 계통을 많이 사용하신 것 같습니다. 이건 붉은 계통, 옐로우 계열.